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워드프레스 관리자 화면으로 로그인한 상태이고요. 워드프레스 실제 사이트를 보려면 여기 My Site에서 자판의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두 개를 보면서 관리자 화면과 이쪽 실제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 상단에 메뉴가 있고요. 여기는 로그아웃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왼쪽에는 바로가기 메뉴 같은 거예요. 바로 글쓰기, 좌측에 있는 메뉴들 중에서 이렇게 바로 가고 싶은 메뉴를 클릭하면 그 메뉴로 가는 거고요. 여기 이제 업데이트 같은 게 보여요. 여기, 여기 업데이트가 여기 표시되는 거거든요. 그리고는 실제로는 이제 쓰는 건 여기 좌측에 이제 있는 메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여기 지금 설정에서 Dashboard 화면을 한글로 좀 변경을 해 줄게요. 여기 제너럴을 클릭을 하면 여기 지금 English로 돼 있잖아요. 어, 사이트 언어가 이거를 한국어로, 자, 여기 보면 한국어가 있거든요. 한국어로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워드프레스 주소도 에스에스엘을 지원하는 호스팅은 S를 추가해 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저장. 다시 로그인을 해주고요. 여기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적용이 됐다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한글로 다 보이니까 좀 더 보기가 편하죠. 자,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예, 이렇게 이걸 알림판이라고 하고, 그리고 업데이트는 이제 업데이트에 또 업데이트 할 내용이 있으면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글, 미디어, 페이지, 댓글, 테마 디자인, 플러그인, 사용자, 도구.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저희가 본 이제 설정의 일반에서 에이치티티피에스와 언어를 바꿔줬거든요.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 글은 클릭을 해보면 기본으로 이제 워드프레스 설치할 때 요거는 샘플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제 글을 하나 추가를 하게 되면 클릭을 해서 네, 글을 추가하면 되는데, 이건 지금 이제 설명하는 거거든요. 뭐 글 제목은 이렇게 하고, 여기 보면 이제 블록 추가, 그래서 단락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엔터 플러스 눌러서 뭐 이미지 업로드, 그래서 뭐 이미지 하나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이렇게 지금 블로그 글을 쓰면 되는데요. 이건 이제 보통의 블로그랑 같은 개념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하거나 공개를 할 수 있는데요. 뭐 공개를 하면 실제로 이제 게시를 하는 거죠. 뭐 공개를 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개하면 이제 포스팅이 되는 건데요. 그러면 검색 엔진에서 가져가서 뭐 네이버나 구글에서 보여주는 거죠. 블로그 글이니까. 카테고리를 추가하고 싶으면 여기서 추가해도 되고요. 여기서 추가해도 됩니다. 여기서 추가할게요. 카테고리. 그래서 지금 그냥 자동으로 여기에 지금 설정이 된 건데요. 데모라는 카테고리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slug를 주소를 말하는 거거든요. 데모 이렇게 주고요. 새 카-, 카테고리 추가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데모라는 카테고리 안에 글들을 모아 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태그도 만들어 줄 수 있는 거고요. 자, 모든 글에 가보면 이제, 이제 이거를 관리하는 거죠. 이 모든 글에서. 아, 요 형식은 이 나머지들도 다 똑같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면 옵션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여기 어떻게 보일 거냐, 이제 글쓴이 보여줄 거다, 뭐 카테고리. 여기 지금 다 보여줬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태그 하나 빼볼까요? 그럼 태그가 하나 없어지거든요. 카테고리. 그러니까 요 보여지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나중에 요게 그 또 다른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또 안 보여준 거를 보이게 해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글은 이렇게 해서 블로그 글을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는 동영상 파일이나 새로 추가 이렇게 클릭하면 이제 내 컴퓨터에서 올리는 거고요. 올려지면 이제 여기서 관리하는 거죠. 아까 글처럼. 근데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 요쪽에 대체 텍스트라는 거를 입력을 해라. 뭐 파일의 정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링크 주소, 이 이미지가 있는 링크 주소도 있고요. 이미지 편집을 클릭하면 간단한 편집도 가능합니다. 자, 이게 이제 미디어고요. 동영상이나 뭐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서 여기 저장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새로 추가해서 올리면 되는 거고요. 페이지는 글하고 같은 개념인데요. 이제 글은 카테고리도 있고 태그도 있고 이렇게 분류해서 볼 수 있는데요. 페이지는 글하고는 똑같지만 카테고리 이런 게 없고요. 태그도 없습니다. 보통 그냥 문의하기 페이지 같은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페이지를 만들 때 여기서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들 때는 보통 아까와 같은 예를 들어서 샘플 페이지에 편집을 들어가 보면 편집기가 아까 거와 똑같거든요. 이런 똑같은데 좀 더 편리하고 멋있게 만들기 위해서 플러그인을 추가해 주는데 그런 거를 우리가 페이지 빌더라고 합니다. 어, 요즘은 Elementor라는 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댓글을 클릭하면 이제 댓글도 이렇게, 이게 샘플 댓글인데요. 어, 댓글도 여기서 다 관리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걸 승인하지 않으려면 여기 승인하지 않기 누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마라는 건데요. 테마는 그러니까 네이버 블로그로 얘기하면 스킨입니다. 스킨. 예를 들어서 테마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요. 테마가 설치되어 있고요. 활성화된 거는 지금 이천십구이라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보이는 거냐면 지금 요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이천십구을 이천십칠으로 바꾸면 여기 활성화를 클릭하면 네, 요거로 바뀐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새로 고침을 클릭해 보면 네, 요렇게 바뀌어요. 테마가. 내용은 똑같습니다. 내용은 똑같은데 보여주는 걸 바꿔주는 거거든요. 얘를 활성화를 하면 또 다른 그 외형이 보이거든요. 여기 가서 새로 고침을 하면 또 예, 다른 외형이 보이는 거거든요. 사용 안 하는 분, 부분은 삭제를 해줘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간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삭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삭제를 해줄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테마를 추가하려면 여기 새로 추가해서 찾아서 추가하면 되거든요. 이게 무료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여긴 다 무료들이거든요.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건 이거고요. 지금 삭제한 건 요거였거든요. 요거 다시 설치하면 다시 추가됩니다. 베이스 더블유피라는 무료 테마를 예, 설치를 해보면 그냥 여기서 설치하면 되거든요. 자, 설치가 돼도 예, 활성화를 해야 실제 바뀌는 거거든요. 활성화. 자, 그러면 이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어떤 모양이냐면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요런 형태를 가진 거거든요. 자, 이거를 보면서, 이 화면을 보면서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사용자 정의하기 클릭해서 네, 요렇게 지금 화면을 보면서 예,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사이트 아이덴티티는 워드프레스 원래 관련된 부분들이고요. 여기에 제목이라든지 태그라든지 그래서 여기서 고치는 건데요. 메뉴서부터는 여기서 안 해도 됩니다. 여기서 안 해도 되고, 여기에 지금 위젯이나 메뉴, 여러 헤더, 배경, 그 다음에 이거는 네, 테마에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위젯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여기 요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요쪽 우측에 사이드바에 들어가는 요 하나하나를 예, 사이드바에 지금 들어가는 것들을 예, 검색 최근 글, 예, 최근 검색 최근 글 요런 식으로 어, 들어가는 부분들을 위젯이라고 합니다. 여기 빼거나 넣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메뉴가 하나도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 이름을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샘플 페이지를 메뉴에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primary로 메뉴를 표시해 주고요. 저장을 클릭하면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하면 이렇게 샘플 페이지가 되는 거거든요. 아까하고 지금하고 차이점이 없는데요. 아까는 그냥 있는 거 다 보여주는 거거든요. 지금은 여기서 설정을 해서 보여주는 거고요. 또 이렇게 수정을 하면 되고요. 플러그인이 있는데 이 플러그인은 이제 삭제할 수도 있고요. 이거 기본으로 설치되는데요. 살-, 삭제할 수도 있고, 제가 아까 페이지에서 다른 비주얼 page builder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여기다가 어, 새로 추가를 한 다음에 Elementor라는 건데요. 어, 여기 인기를 클릭해 보면 어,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게 있거든요. 그 에스이오 때문에 에스이오를 도와주는 글에서 글 사용할, 글을 작성할 때 에스이오를 도와주는 게 요스트 에스이오라는 플러그인이거든요. 얘를 클릭해서 활성화를 하면 이쪽에서 추가됩니다. 네, 여기 에스이오, 여기 지금 설치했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거거든요. 다시 플러그인에 새로 추가를 해서, 자, 이번에는 인기로 다시 가서 찾아도 되는데요. 자, Elementor Page Builder 요거를 설치를 하고요. 네, 활성화를 해주고요. 그럼 여기 또 보이거든요. 네, Elementor. 자, 글하고 페이지에 보이게 했고요. 자, 아까 페이지 할 때 편집에 들어가서 여기 Edit with Elementor, Elementor를 클릭하면 다른 편집기가 나오거든요. 이거를 삭제해 보면, 자, 요번에는 이제 아까 그 워드프레스에서 기본적으로 그 글에 있던 그 편집기랑은 좀 다른 그런 편집기가 있고요. 여기도 요소들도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미지 이렇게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이미지를 이제 이미지를 선택하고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자, 요거, 예, 이미 insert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사용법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어, 또 뭐 지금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고요. 예, 칼럼으로. 근데 왼쪽에 이제 클릭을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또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 수정은 이제 클릭을 해서 또 위치는 네, 요 가운데로 보낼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요것도 사용법을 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이, 이런 페이지 빌더도 별도로 공부를 해줘야 되고요. 여기 클릭해서 Dashboard로 다시 나가주고요.
플러그인까지 지금 추가를 해봤고요. 사용자 이 메뉴는 지금 사용자가 저 혼자인데요. 여기에 사용자를 추가하기 해서 이렇게 쭉 채워 놓고요. 어, 권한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에스이오 지금 설치한 거, 거기 에디터, 뭐 매니저, 그래서 누군가에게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해주길 바라는데 테마나 플러그인까지 권한을 주고 싶으면 이렇게 관리자 권한을 줘서 하나 만들었다가 그 작업이 끝나면 삭제를 해버리면 됩니다. 그럼 요만, 요 사람만 다시 남는 겁니다. 자, 이 도구라는 건 가져오기 내보내기인데요. 이 가져오기는 내보내기 한 거에서 가져오는 거죠. 그럼 내보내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보내기는 이렇게 글이나 모든 컨텐츠, 페이지나 템플릿이나 이미지, 혹은 뭐 동영상, 혹은 뭐 파일 이런 것들을 내보내기 한 다음에요. 가져오기에서 가져오면 되는 거거든요. 자, 설정은 아까 일반만 했거든요. 쓰기 설정도 이메일을 이용해서 글을 작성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굳이 이럴 필요까지는 없죠. 근데 그런, 그런 게 있다는 거고요. 자, 읽기라는 거는 지금 최근 글이 주소를 입력하면 최근 글이 보이는데요. 이거를 페이지 중에서 선택을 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샘플 페이지 하면 변경사항 저장을 하면 이제 정, 이게 아니고요. 처음 글이 아니고요. 샘플 페이지가 이제 첫 화면에 나오는 겁니다. 자, 고유 주소는 지금은 요런 식의 물음표 P 일이삼 요런 식의 지금 주소가 있는데요. 이거를 에스이오에 도움이 되려면 이렇게 글 이름으로 제목 이름이 이제 주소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변경사항 저장을 해주고요. 지금 테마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테마가 업데이트를 하면 이쪽, 이쪽에서 설정해 놓은 부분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테마에 자식 테마를 하나 더 만들어서 테마가 업데이트 돼도 영향을 받지 않도록 그렇게 자식 테마를 만들거든요. 자, 여기 플러그인에 가서 새로 추가를 하고요. 차일드라고 이렇게 자식 테마 만드는 플러그인을 검색을 해보면 Child Theme Configurator라는 게 있거든요. 얘를 설치를 하고요. 자, 얘를 활성화를 합니다. 이렇게 메뉴로 보이는 것들도 있는데요. 메뉴로 안 보이고 이렇게 도구, 요 도구에 여기 Child Theme이라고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보여요. 근데 child 테마를 하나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자, base 더블유피라는 테마가 있고요. 얘를 분석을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분석을 한 다음에 여기를 create new child theme을 하면 어, 자식 테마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create new child theme. 자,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마에 가보면, 자, 여기 base 더블유피 child라고 보이잖아요. 얘를 활성화를 시키고, 자, 얘를 활성화 시킨 다음에 얘를 새로 고침하면 예, 똑같은데요. 지금 base 더블유피 child가 적용이 된 겁니다. 여기 지금 base 더블유피가 업데이트가 돼도 이 child 테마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child 테마를 하나씩 만들어 줍니다. 또 플러그인에 새로 추가를 해서 더블유피 파일 매니저라고 있거든요. 자, 더블유피 파일 매니저를 설치를 하고 자, 활성화를 하면, 자, 여기 보면 더블유피 파일 매니저라고 이렇게 또 메뉴가 추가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를 클릭해 보면, 자, 저희가 지금 어, 설치한 그 워드프레스 파일은 자, 이런 식의 폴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WP admin, 뭐 WP content 여기를 클릭해 보면요. 이렇게 클릭해 보면 지금 기본적으로 깔렸던 게 있고요. Child Theme Configurator라는 플러그인, Elementor라는 플러그인, 워드프레스 Yoast 에스이오라는 플러그인, 지금 보고 있는 WP 파일 매니저라는 플러그인이 이렇게 폴더 형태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파일들을 또 클릭을 해보면, 여기 Child Theme Configurator를 클릭을 해보면 또 이런 파일들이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테마도 마찬가지입니다. 테마도 클릭을 해보면 base WP, base WP Child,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파일들이 있는 거고요. 가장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파일들을 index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을 클릭해서 예, 수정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 지금 다 메뉴들이고요. 혹은 뭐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에프티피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FTP 사용 안 하고 WP 파일 매니저를 사용해서 어, 파일들을 올리거나 이럴 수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워드프레스 관리자 화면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